여기 있잖아. 아우! 에, 구, 에, 구. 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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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돈다, 공 돈다! 카시아는 죽어서 공을 남긴다. 무한 탱탱볼.
전투가 곧 시작되니 준비 단단히 하시오.
준비하는 자는 인내하리. 누가 너더러 말하라더냐.
아, 아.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소. 오, 사, 삼, 이, 일. 싸우시오.
그래, 알겠다. 나는 여
기선 제압.
평안을
무너.
어우, 삼인스턴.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
오!
이제 되라.
어이씨, 깜짝. <laughs>
덜 조심하.
야, 결국 잡았어요, 리밍. <laughs>
서둘러라. 죽음을 맞.
레이너 태어나면은 레이너가 저 캠프 챙겨주고 줄 거고. 어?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카시아린. <laughs> 오, 소.
분노의 일격을 날려. 준비하는 자는 인내하리.
사렙 딱 되면은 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특성을 선택하시오.
오, 돌았다, 야. 근데 저희가 사렙이라 웬만하면 이겨요.
아, 근데 top 찬 게 좀 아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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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너 체력 뭐야? 후. 우리도 포탑 쓰긴 썼구나.
그래.
하긴 그 상황에서 안 쓰면은 말이 안 됐죠. 저희 소가 막 세 명이, 세 명 긁고 그랬는데.
분노의 일격을 날려라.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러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원거리 암살자요. 빠데 폭리 무관. 오케이, 알겠습니다. 접수했습니다. 줄 더블유 줄 먼저 포커싱 해야겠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여기 지키고 올라가려면 레이너가 이제 잠깐 올라가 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트리글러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레이너가 라클 훨씬 빠르니까. 그러네, 자가라밖에 없네 사실. 저거 레벨 딸리니까 그거거든요.
내 힘 앞에 쓰러져라.
레벨 따라가려고 칠 레벨. 레이너 있으니까 <laughs> 갑시다.
특성을 선택하시.
레이너가 정리해 줄 거예요.
천상이 나를 축복합니다. 내 무기는 준비되지.
실명 있는데 낭낭하게 하면 실명 한번 맞아 보시겠어?
나는
징표트?
트리글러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일로와. 아! 어어, 잡을 것 같은데?
수호자의 무기를 조작할 사수가 필요하다.
스코보스를 위하여.
아, 이 아저씨 잘 도망가네.
적을 처치했어. 희한하군. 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아주 잘해줬네, 치유.
잘했어.
포보스를 위해 성
음, 좋아요. 깔끔하고요.
학살의 시작.
이득 굉장히 많이 봤죠? 아, 폭리는 스킨도 인정이라고요? 번개구체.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 승자에게 영광을! 이 세상을 지키겠다.
밴을 되게 그 오피 캐릭터를 하나만 주기 싫어서 다 푼 거예요. 그래서 저쪽도 소가 있잖아요. 소랑 카시아랑 이렇게 좀 나눠 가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줄도 그렇고 줄이랑 레이너랑 나누고
내 힘 앞에 쓰러져!
소랑 카시아랑 나누고 그런 느낌. 뭐지?
아주 잘해줬다, 치유.
오, 친구 나이스.
맞아, 그건 세상을 지키. 좋은 치유.
<laughs> 어이씨, 밑에서 술통 날라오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
맞아, 그건
<laughs>
좋은 치유야.
침묵 센스 되게 좋았죠. 칼 타이밍이었죠. 칼 타이밍. 조금 더 욕심부리자면은 그냥
내 힘 앞에
춤 추면서 걸렸으면 좋았을 텐데. 오. 지금 우라가 없어가지고 아마 호응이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상대가.
거의 준비됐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한다.
아주 잘해줬다, 치유.
술통 없나? 있구나.
아주 잘해줬다, 치유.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내 무기는 준비됐다.
아, 케이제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피리로 땡길 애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물론 땡기면은 좋지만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경계는 철저히.
뭐 bottom은 술통 있으니까 아마 갱은 절대 안 나갈 것 같고요. 소 위에 보이고 지금 불리한 상황이니까 되게 적극적으로 오는 거거든요.
준비 완료. 승리를 향해 가라.
커버 잘했고요.
사수를 배치해서 수호자의 화력을 이용해라.
내가 타야 되나? 아니 뭐 어쩐다고. <laughs> 어? 잘 미쳤는데?
적을 처치했어.
어, 나이스. 빵! 아이, 까비.
잘했어.
어우, 이거 맞추기 더럽게 맞추기 겁나 어렵네.
분홍색!
어어, 한 번만 더 와.
수호자가 파괴됐다. 우리 기술자들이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흙먼지만 남았어.
좋은 치유야.
충분히 먹을만 하죠. 아, 힐 들어갔네.
내 힘.
아, 술통 맞아?
아주 잘해줘.
아니, 술통 아닌 것 같아.
잘했어.
맞아? 어, 이게 맞네?
아마존 건 결코 말라는.
<laughs>
신택의
아니, 결국 슈퍼 플레이와 트롤은 한 장, 종이 한 장 차예요.
나는 여왕
종이 한 장. 아니, 트롤이 아니라 이제 던지는 플레이는 종이 한 장으로 슈퍼 플레이 됐죠. 결국 잡았으니까.
적을 처치했어.
어, 힐하면 안 되나? 아, 힐 빨리 써주지. 아깝다. 그래도 꽤 오래 버틴 것 같은데. 리밍은 잡았네요. 포탑 깔았고. 어, 줄 긁는다. 줄이 긁기 시작하면은 이기기 힘들어요.
하나 더 준비하겠다.
특히 십육 레벨이라 약화가 지속해서 걸리기 때문에 미션 수락했어요. 저는 수락된 걸로 뜨는데.
때가 됐다.
아직까지는 좀 유리하긴 한데
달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고
불안불안하네. 상대도 한 방 있어서.
죽음도 스코보스의 땅을 막지 못해.
정화 아니라고? 그리고 다른 하소스네. 와. 어, 어,
무기를 준비. 이 땅에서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이거, 이거 하자고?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저씨 자기는 어? 술통으로 살 수 있다고. 포이즌 나왔고. 독공 되게 허무하게 썼네. 꼭 잡고 싶었나봐요.
서둘러. 적을 처치.
오케이. 이번에도 소가
아주 잘해줬네, 치유사.
지금 이득을 보지 않으면은 힘들다라는 생각을 해서 되게 과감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렇게 과감하게 긁고 있죠. 봐줘야겠다.
내 힘은 바로 그겁니다. 넌 패배했다. <laughs> 전진하자.
죽을 것 같은데? 야, 다른 아서스 <laughs> 세다.
수호자 가동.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한.
아무도 수호자 신경을 안 쓰는데? 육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수가 없으면 수호자의 무기는 무용지물이야.
상대 없으니까 조금 프리하게 갈게요.
흙먼지만 남았어.
정체를 파.
튀자 튀자.
수호자가 패배했다.
아니야, 그냥 줘 줘 줘. 주자 주자. 가자 가자. 튀자 튀자. <laughs> 어, 반발력
너의 앞은 여기까지.
줘야겠다 그냥. 더 죽으면은 핵각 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 핵, 핵각까지는 오바고 건물이 많아서. 일단 요새는 터질 것 같고요. 요새 안 오나? Heal pack.
앞으로 나아가자. 계속 이렇게 싸우자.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요새 뭐 몇 개 요새 줄 생각 해야죠. 네, 시간차로 죽으면 저렇게 떠요. 첸이 첸 죽인 걸로 떠요.
아주 잘해줬네, 치유사.
파괴했어.
아니 늦는데?
서둘러라.
소보다 카시아를 왜 먼저 골랐냐고요? 팀원들이 팀원들도 원했고 저도 카시아가 좀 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소는 다른 부분으로 카운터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거 다 죽이는 핑 같은데.
나는 여왕 폐하의 창이다. 전진하자.
폭풍 전야. 오씨, 깜짝이야.
너의 손에 우리를 보여주지.
아, 저, 저, 저걸 못 잡네. 저 줄을.
접속 단말기를 가동하겠다.
전진하자.
안 돼!
이 땅에 그림자를 몰아내리라.
거점 싸움, 요번, 요번에는 줄궁이 없으니까 괜찮다고 봅니다, 좀.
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여기 있잖아. 아우! 에, 구, 에, 구, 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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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돈다, 공 돈다! 카시아는 죽어서 공을 남긴다. 무한 탱탱볼. 어, 잘 물었는데? 이거 잘 물었는데? 나이스. <laughs> 어, 뭐지? 이거, 이거 잘못 찍었나 보다. 여, 여기 찍으면은 막 이렇게 돌아갈 때 있거든요. 아마 그렇게 돌아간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카시아가 죽어서 약화도 안 걸리네. <laughs> 아, 그걸 노렸다? 아, 그걸 노렸다고 하긴 좀. <laughs> 이게 무슨, <laughs>
발키리와 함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무슨 변명이야, 이거는. <laughs> 아, 뭐가 추, 뭐가 추합니까? 예? 아, 리밍 잡아도 핵각이에요. 레이너 있어서.
준비하는 자는
레이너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상대가
여기까지.
지금 레벨이 이십이 렙, 이십삼 렙 막 이래서.
잘.
지지요.
아, 딜 일 위 뺏겼다. 딜 일 위 뺏긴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선조들이 살피시는군.
카시하면서? 아, 마지막 한타 소가 너무 잘 물어가지고 이번에, 이번에 또 없네, 씨.